네, 지금 저는 충청북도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한 옥화 구경 중 제일 경인 청석굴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 청석굴은요, 음, 관박쥐 및 이십여 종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는 곳으로 알려져 있, 있죠. 그 다음에 또 주민에 의해서 황금박쥐가 발견되기도 했던 그러한 곳입니다. 이곳은 뭐 선사시대부터 어, 있었던, 또 선사시대에 살던 그분들이 어, 살았던 곳으로 추측이 되고 있고요. 아, 또 토, 그 당시에 사용했던 여러 가지, 아, 여러 가지 흔적들이 발견됐던 곳입니다. 보이십니까? 이곳이 바로 그 옥화 구경 중 제일 경인 청석굴. 청석굴 지금 입구에 다다랐습니다. 입구입니다. 이곳은 청석굴 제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육십여 미터가 안으로 쭉 뻗어져 있다고 하고, 여름에는 너무나 시원해서 얼음골이라는, 아, 그러한 이야기도, 어, 전해집니다. 어, 제가 막상 들어와 보니까요, 지금 무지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저 안쪽으로는, 어, 조명이 없는 관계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한 육십여 미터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렇게 입구가 지금 저 커졌다가 작아지면서 저 안으로 들어가면 또 넓게, 아, 분포가 되어 있다고 하지요. 자, 청석굴입니다. 청석굴. 안 되겠어요. 다시 <laughs> 나가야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한번 이 청석굴 옥화 구경 중 제일 경인 청석굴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여름 무더운 여름에 이곳에서 시원함을 한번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 청석굴입니다. 청석굴 과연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지요. 네, 여기 나와 있네요. 옥화 구경 중 제일 경인 청석굴은 용이 나왔다는 전설이 있는 천연동굴로 관박쥐와 이십여 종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으며 주민에 의해서 황금박쥐가 발견되기도 했다. 선사시대부터 산림터로 아주 적합한 자연환경 조건을 갖추어 고대 유물이 출토되기도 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굴 지질은 흑색 슬레이트 석회암층이 발달했으며 입구가 높고 넓은 데다가 하천이 인접하여 구석기인들의 살림터로 적합하게, 적합하며 집게, 블록날, 굴게, 주먹대패, 찌르개 등 석기가 발견되기도 했다. 뭐 요렇게, 아, 요 동굴에 대해서, 청석굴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청주시 미원면에 위치한 옥화 구경 중 제일 경인 청석굴입니다. 이곳은 청석굴.
자, 여러분들 한번 청석굴에 한번 놀러와서 어, 예전에 어, 살던 선사시대에 살던 분들이 과연 이곳에서 어떻게 생활했는지 한번 느끼시면서 시원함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시원합니다. 아, 저 안에는 조명이 없는 관계로 저렇게 후라시를 개인적으로 핸드폰 후라시를 이용해서 반짝반짝 보이시죠? 핸드폰을 이용해서 안으로 들어가서 밝기를 조절하면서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어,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